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김채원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구글 배너 광고 지디엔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지디엔은 구글이 제공하는 광고 플랫폼인데요. 구글 검색 결과 페이지 이외의 웹사이트에 광고를 게재할 수 있습니다. 구글과 제휴한 약 이백만 개 이상의 사이트와 동영상 및 모바일 앱으로 구성된 네트워크로 전 세계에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인터넷 사용자에게 도달 가능한 매체이니 구글 배너 광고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다음은 지디엔 광고 유형입니다. 광고주 분들께서 직접 활용 가능한 유형인데요. 첫 번째로 기존 이미지 소재를 활용한 이미지 광고, 제한된 소재로 다양한 인벤토리 사이즈에 노출하는 반응형 광고, 구글 서비스가 제공되는 모든 국가에서 보다 구체적인 개별 맞춤 방식으로 타겟팅하는 지메일 광고, 마지막으로 고객의 관심과 다양한 상호작용을 유도하고자 하는 lightbox 광고가 있습니다. 어, 지디엔 타겟팅은 크게 콘텐츠 기반, 사용자 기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콘텐츠 기반 타겟팅입니다. 유저가 관심이 있을 법한 분야의 사이트에 광고를 노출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주제 타겟팅, 특정 웹사이트에 광고를 노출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게재 위치 타겟팅, 등록된 키워드와 관련된 웹페이지 혹은 해당 키워드에 관심이 많을 것 같은 사용자에게 광고를 게재할 때 사용하는 디스플레이 키워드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 기반 타겟팅인데요. 특정 연령, 성별의 유저에게 광고를 노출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인구 통계 타겟팅, 유저의 관심사를 바탕으로 광고를 노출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관심 분야 타겟팅, 홈페이지에 방문한 유저들에게 다시 광고를 보여주고자 할 때 사용하는 remarketing이 있습니다. 타겟팅을 설정할 필요 없이 키워드 문맥, 주제, 유사 유저, remarketing 등 다양한 타겟팅 방법을 자동으로 활용하여 보다 가치 있는 잠재 고객을 찾아냄과 동시에 게재 위치 또한 최적화가 가능하며 간단한 등록을 통해 전환율이 높은 고객에게 가장 적합한 광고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노출할 수 있습니다. 지디엔을 활용하여 타겟팅을 정확히 설정하고 광고를 효과적으로 제작하며 더 많은 대상에게 노출시켜 효율 높은 광고를 집행할 수 있는데요. 이때 얻을 수 있는 효과와 전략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메인 타겟과 노출 및 인지도 확보를 통한 유입, 매출 증대 도모입니다. 미디어 활동 중에 자사 브랜드가 노출될 수 있도록 다지면을 활용하여 브랜드 인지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한 인지도 확보 및 유입, 매출 증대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세분화된 타겟팅으로 광고비 누수를 방지하고 전환율을 상승시키는 것인데요. 인구 통계학적 타겟팅과 잠재 고객 타겟팅, remarketing 이렇게 두 가지 타겟팅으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성별은 남성과 여성, 연령은 이십 대에서 오십 대, 관심사는 쇼핑 및 건강, 또 설정한 행동으로는 자사 웹사이트 방문, 장바구니 구매 등이 있겠습니다. 콘텐츠 대상 타겟팅으로는 세 가지 타겟팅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주제별 분류를 통해 관련성 있는 광고를 노출시키는 주제 타겟팅, 업종 관련 키워드나 주제 바탕으로 위치를 선정하는 키워드 타겟팅, 특정 웹사이트나 채널 동영상에 광고를 노출하는 게재 위치 타겟팅이 있습니다. 자사 브랜드 인지도 확보를 통한 매출 상승이 또 가능한데요. 성별, 연령, 자-, 관심사 타겟으로 뉴스 피드에 광고 노출을 하여 홈페이지 방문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유저가 많은 유튜브 지면에 자연스러운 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브랜딩과 인지도 확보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구글 배너 광고 지디엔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AMPM글로벌 김채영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